캡처하지 마세요. 캡처하는 거 진짜 나한테 걸리잖아요. 나 진짜 어떻게 할지 몰라. 내가
콘 PD님 슈퍼채팅 3만원 감사합니다. 초.
3만원. 초가 안 움직이는데요? 됐다, 됐다, 됐다. <laughs> 또 노래 꺼졌어. <laughs> 그래, 어차피 씨발 3만원인데. 그래, 시급 10,000원이라고 할게. 야, 분급 10,000원이야, 당보야. 미쳤어, 미쳤어. 창조경제야. 이것도 하고 싶어요. 나 이것만 하면, 이것만 3분 동안 하면 재미없잖아요? 이것도 해볼까? <laughs> 이거 좀 아닌가? <laughs> 손. 여기까지. 5초 정도 봐줄 수, 그냥 할게요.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읒 무시다 무시써.
1,000원 감사합니다. 다리 후들후들거려.
좀만 쉬다 합시다. 아야, 이제 후원 안 터질 거야, 더 이상. 스트레칭.
한 번 더 규칙 안내, 녹화나 캡처 등 기록이 되는 행동 금지, 도배금지, 당보 돈미세.
뭐요? 아, 다리 아파. 여기까지 할까요? 어차피 후원할 사람 없는 것 같은데 여기까지 하죠. 어, 땀 봐, 미친. 아! 콘님!
콘피디님 슈퍼채팅 4만원 감사합니다. 아키키으 10만원 채운다고 키키키으.
에바잖아요. 에바잖아요. 다리 아파요. 4분?
예을님 슈퍼 31,000원 감사합니다.
아! 예!
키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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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키키키키키키키키키ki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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원 감사합니다. 잠깐만요. 잠깐 멈추자. 잠깐만요. 타이머 멈췄어요, 방금?
머스키오님 팔로우
쉬는 동안. 왜 no, 왜 no. 밟고 했어. 나 좀 잘 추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니, 저 숨 막혀요. 7만원. 근데 이 정도면 진짜 잘 추는 거 아니에요? 이거 말고, 아까 그, 뭐, twerking이라도 해드릴까요? 아쉬운 대로? 아직도 5분 남았어. 약간 더 잘하는 법을 터득했는데 더 힘들어.
신디293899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완벽한 제로투. 와, 완벽해. 아, 이게 더 힘들다. 기다려봐. 좀 살살하자. 너무 열심히 한다. 야, 이 정도로 해자가 어딨어. 스트리머는 이런 거구나. 아니, 원래 여기서 끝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예을님 31,000원. 감사합니다. 좋아. 야, 진짜 근데 1분에 10,000원이면 진짜 잘 버는 거 아니야? 땀난다.
다시 규칙 안내, 녹화나 캡처 등 기록이 될 수 있는 행동 금지, 도배와 선 넘는 발언 밴, 당보 불쌍함.
이거 인정해주시면 안 됩니까? 땀 봐봐, 땀! 방금 샤워했는데.
해준해봄 7HS 3N3Y3H16Y 팩토리 밑줄 밑줄 밑줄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죄송해요, 죄송해요, 잠깐. 아니야, 근데 10,000원이라도 헛되게 하면 안 돼. 10,000원이 작은 돈도 아니고. 당보 누나. 제발. 마지막 후원이다, 이제. 30초 막판 퍼스트 해드릴게요. 30초.
아파파파 밑줄 밑줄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5, 4, 3, 2, 1, 땡!
6초당 1,000원 와해자다.
예을님 19,000.
예을님 슈퍼채팅 19,000원 감사합니다.
키키키키윽 키읔 키읔 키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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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반올림해서 2분 해드릴게요. 약간 이렇게 하면 더 골반 잘 흔들어지네. 어때요, 여러분? 이게 더 낫지 않아요? 2만원 감사합니다. 아, 맞네. 31,000원 썼네. 아까 반올림 안 했으면 그냥 하면 되는데. 괜찮아. 서비스, 서비스. 죄송해요. 찬스 좋다. 잠깐, 잠깐, 잠깐. 1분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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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얼마 받는니, 오늘? 와, 15만원 감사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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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다음에 용돈 떨어질 때마다 제로투 하면 되겠네. 아니야, 난 못해. 잠깐만. 아니야, 아니야, 못해. 뭘 하니, 나. 아. 아. 코님, 예은님, 감사합니다. 야, 좀 마실 거 좀 갖고 와도 되나요? 여러분 만족하셨어요, 이제? 얼굴도 까이고 다 까이고 그냥 아주 그냥. 보시는 분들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이 정도면 어떻게.
콘 PD님 슈퍼채팅 10,000원 감사합니다. 토레타 몇 번 언급하는 게 계약 조건인가요? 아, 후원했네. 제로투 기억.
뭔가 약간 뒤로 갈까요? 별론데, 약간? 맞죠? 약간 별론데? 아프리카 가자고요? 아! 대륙 진출! 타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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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10초 더 해드릴게요. 10초 늘렸어요.
OBS 쓰면 타이머 보여주는 화면을 목록 위로 올리면 타이머 보임.
저도 알아요. OBS를 몇 년을 썼는데, 내가. <laughs> 그걸 모르겠습니까?